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신비아파트 어둠 속의 고스트 헌팅 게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Go go! 어? 어디 있는 거지? 귀신 어디서? 빨리 나오라고! 캐빈이 다 물리쳐줄 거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으이차. 어? 네가 바로 그 귀신이로구나! 캐빈이 짠! 이 무기만 있으면 귀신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친다고! 공격이다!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어? 무슨 일이지? 왜 귀신들이 사라지지 않지? 이 무기는 소용이 없나 봐. 안 되겠다. 신비를 불러야겠다. 나와라! 고스트볼! 오! 자, 장착을 하고 이제 신비를 부르려면 신비의 칩이 있어야 돼. 내 칩을 어디다 놨지? 내려놓고. 신발이 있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짜잔! 자, 신비를 한번 불러볼까? 장착하고 나와라! 신비! 어? 신비! 캐빈이 안 본 사이에 키가 너무 컸는데? 캐빈이 너무 오랜만에 불렀나? 그건 그렇고 캐빈이 귀신을 물리쳐야 하는데 으차, 이 무기로는 물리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신비가 캐빈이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줘. 오! 신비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캐빈이 가지고 와볼까? 어? 이게 무기야? 이게 무기야? <laughs> 이게 무기였어? 아, 이 안에 있다고? 잠깐만, 이 안에 뭐가 있나? 오! 오! 바로 이게 신비가 캐빈한테 만들어준 무기구나. 이것만 있으면 귀신을 잡을 수 있다 이거지? 귀신 나와! 캐빈이 물리쳐줄 거야! 빵빵빵빵빵빵빵! 신비, 신비! 캐빈이 귀신들 다 물리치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 나 간다! 귀신 어딨어? 귀신 어딨어? 캐빈이 다시 돌아왔다고? 어딨어? 어딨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근데 왜 사라지지 않지? 이 무기가 이상이 있는 건가? 아닌데, 신비가 준 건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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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라지지가 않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신비한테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신비야, 도와줘. 신비야, 와줘서 고마워. 근데 캐빈이 이 무기로 귀신을 물리치려고 했는데 사라지지가 않아. 어떻게 해야 돼? 어? 잠깐만. 아, 이 귀신한테도 억울한 사연이 있다고? 그럼 신비야, 억울한 사연을 도깨비 방망이로 보여줘.
어? 신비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힘을 내봐. 어? 어디 볼까? 아, 신비가 게이지가 아직 차질 않았구나. 그럼 좀 기다려야겠네. 그럼 우리 뭐 하고 있지? 응? 어? 오, 신비 게이지 다 찼구나. 오, 빨리 방망이로 보여줘. 오, 방망이. 어서 빨리 보여줘.
팬텀 토르소를 잡고 싶다고? 아무한테는 알려주지 않지만 특별히 알려주도록 하지. 90초 안에 팬텀 토르소를 10번 공격하면 힘이 약해진다나. 그 90초 안에 팬텀 토르소가 아닌 다른 귀신도 나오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아, 저렇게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거구나. 그렇다면 캐빈과 신비가 힘을 합쳐서 저 귀신을 물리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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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비야, 어디 있지? 어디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신비 여기. 어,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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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빵빵. 캐빈이 지금 잘하고 있지? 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 어! 신비야, 미안해. 신비를 맞추고 말았어. 다시. 어, 여기, 여기, 여기. 오, kevin 지금 잡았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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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신비야, 따라와. 신비야, 잡아줄게. 여기, 여기, 여기. 신비야, 잘 찾아봐줘. 여기, 여기, 여기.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kevin 성공할 수 있어. 여기. 신비야, 잘 좀 찾아봐줘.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미안해. 신비를 맞추고 말았어. 미안해. kevin 좀 더 집중할게, 집중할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마지막 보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오! 신비야, 우리가 해냈어. 오, 귀신을 물리쳤다고. 빠! 오늘은 캐빈과 신비가 신비아파트 어둠 속의 고스트 헌팅 게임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